하늘생명 어린이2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주일 오후부터 프로그램을 시작했는데요. 벌써 이제 중반을 넘어서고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이제 남은 얼마 안 되는 기간 동안 화이팅해서 이 프로그램 다 잘 참여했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늦게 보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 친구들도 늦게라도 모든 프로그램 다 보고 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오늘 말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끝까지 조금 지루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지만 끝까지 잘 함께 하나님 말씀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네, 우리 함께 말씀을 보았는데요. 먼저 한 가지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목사님 양 옆에 식물이 있습니다. 저거 가짜 식물 아니야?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네, 그리고 사실 뒤에도 있는데요. 이 식물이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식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식물이 스스로 자랄 수가 있나요? 누가 물도 안 주고 하면 자랄 수가 있나요?
네, 자랄 수가 없겠죠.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목사님도 스스로 자라나게 할 수 있나요? 우리가 아무리 밥을 많이 먹고 우리가 뭔가를 많이 먹는다고 해서 하룻밤 사이에 갑자기 키가 커지거나 나 스스로가 한 시간 만에 이렇게 커지거나 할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지금 Bible Week 중에 있어요. 우리 화요일 활동이었던 BIE 기억나나요? 우리 찬양의 가사를 신문이나 그런 거를 막 오려가지고 하는 활동인데 혹시 아직 못 본 친구 있으면 꼭 보도록 해요. 네, 그 활동을 우리가 스스로 하기는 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무언가를 보고 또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 활동을 이룰 수가 없어요. 성공할 수가 없겠죠. 근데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는 이유는 한 가지죠. 바로 우리에게 생각할 수 있는 머리가 있기 때문이죠. 눈도 있고 그 다음에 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만들기 활동을 해서 이러한 작품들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떨까요? 우리는 지금 과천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과천교회 건물이 이렇게 있다고 해서 교회 자체가, 그 건물 자체가 누군가를 도와주기 위해서 갑자기 건물이 막 늘어나가지고 도와줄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움직이면서 뭔가를 막 이뤄가고 누군가를 도와주기도 하고 함께 예배도 드리고 웃으면서 함께 생활해 나가는 건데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 되신다고 합니다. 네, 머리는 굉장히 중요해요. 머리가 있기 때문에 생각을 하고 그 생각대로 이제 손과 발이 움직이기도 하거든요. 네, 머리가 생각한 것을 또 이제 말로 하기도 하죠. 교회 안에서 선포되어지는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교회 안에 예배만 드리지 않잖아요. 교회 안에서 우리 친구들 뛰어놀기도 하고 친구들이 다치면은 선생님들이 도와주기도 하고 또 예배 안에서 우리 싱싱 주니어가 찬양을 하기도 하고요. 우리 어린이 일부에서 하늘숲 찬양대 해봤던 친구들은 찬양대도 해봤을 거고 우리 어른분들도 예배 드릴 때 찬양대하고 누군가는 주보도 나눠주시고요. 또 우리 어린이 2부 예배 안에서는 찬양하는 친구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공과를 알려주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저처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해주는 그런 목사님도 있고요. 찬양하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되게 다양한 활동들을 해요. 그리고 교회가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활동들도 여러 활동을 하고요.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나이대에 배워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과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활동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워나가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교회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역할을 우리 교회만 하고 있느냐? 아니죠. 그렇다면 우리 교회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만 믿는 하나님이냐? 아니죠.
여기 지구본이 있습니다. 여기에 남아메리카라고 써 있거든요. 여기나 여기 북아메리카나 또는 아프리카나 그리고 우리나라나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어느 지역에서 믿든 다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바닷속에도 사실 하나님이 없냐? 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죠. 오늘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교회라고 말을 할 때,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을 할 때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모두가 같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3절부터 해서 쭉 하나 한 분 이렇게 나옵니다. 몸도 하나, 성령도 한 분, 주도 한 분, 믿음도 하나, 그리고 세례도 하나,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도 한 분이라고 하면서 하나됨에 대해서 매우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의 부모님이 어렸을 때 배웠던 하나님, 그리고 목사님이 어렸을 때 배웠던 하나님 다른 분이냐? 아니에요. 모두 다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어린이 2부에 계신 선생님들 모두가 어렸을 때부터 혹은 조금 더 크고 나서 믿었던 하나님, 알게 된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계속 고민도 하시고 같이 함께 찬양하시며 예배 드리시고 계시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말씀 여행도 바이블 위크도 모두가 다 우리 친구들이 어린 시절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믿었던 하나님, 정말 우리가 믿어야 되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다양하게 알려주고 싶은 마음에 준비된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매우 안타까운 시절을 지내고 있어요. 방학이어도 밖에 잘 나가지 못하고 교회 오고 싶어도 쉽게 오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잊지 말아야 되는 한 가지는 바로 어떠한 상황에 있어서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한 분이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과천교회 어린이 2부가 믿는 하나님도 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가 같이 믿는, 우리가 유일하게 주로 섬기고 있는 우리의 구원을 이끌어주시는 그 한 분, 하나님만을 믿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나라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유대인 그 사건에 있었지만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유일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했어요. 나라별로 다르게 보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 같습니다. 우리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만족하고 그 한 분으로 인해서 우리는 창조되었고 구원의 길에 이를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 공동체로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과천교회 안에서 어린이 2부, 하늘생명 어린이 2부로 또 하나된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목사님이 어린이 2부기 때문에 어린이 2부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영상도 만들고 선생님들도 노력을 하시는 거잖아요. 우리 어린이 2부기 때문에. 여러분의 부모님도 여러분을 아껴주는 친구들도 우리라는 생각 안에서 더욱더 애틋해지고 사랑의 마음이 있고 우정도 사랑이니까요. 그런 것처럼 우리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잠시 모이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있는 곳에서 예배드리는 거 매우 중요해요. 왜냐? 우리가 집에 있지만 우리가 예배드려야 되는 하나님은 변하시지 않거든요. 오늘 목사님이 계속해서 하나됨에 대해서 강조를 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우리 그렇게 하나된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지금 어렵지만 어려운 가운데서도 분명 우리에게 감사한 일들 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옛날 같았으면 인터넷이 없었던 시대면 어떻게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했겠어요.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할 수 있는 시대여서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우리 어렵지만 또 불편한 점도 있겠지만 우리 하나라는 사실, 우리가 믿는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우리가 하나라는 사실 잊지 말고요. 우리 그렇게 하나된 모습으로 함께 하나님께 드려지는 과천교회 하늘생명 어린이 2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렇게 소망하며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평안해지기를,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고 또 기쁨 가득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오늘 말씀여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